그리고 암 환자분들의 운동법 세 번째입니다. 보통 유연성과 균형 이런 걸 바로잡아주는 운동인데요. 요가, 필라테스 이런 것들이 해당되죠. 물론 격렬한 운동은 아니지만 몸의 코어 근육을 주로 쓰는 운동이기 때문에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의외로 무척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몸으로 하는 운동보다는 기구를 이용하는 것들을 하시는 것이 좋고요. 밴드라든지 아니면 짐볼이라든지 폼롤러라든지 이런 소도구를 이용해서 운동을 시작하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이 또한 마찬가지로 전문가의 조언을 들으시는 것이 좋고요. 그래야만 부상 없이 안전하게 훌륭한 운동 결과를 낼 수 있기 때문이죠. 저도 저녁에 끝나고 운동을 가는 경우가 많은데 어떤 날은 정말 꼼짝도 하기가 싫거든요. 근데 막상 가서 운동을 해보면 알게 됩니다. 도리어 하면 할수록 피로가 가시고 활력이 느껴지는 날이 있고요. 아니면 정말 실제로 너무 피곤해서 더 이상 못하겠다, 막 속이 막 미식거릴 정도로 안 좋을 때가 있거든요. 근데 대부분은 운동을 하면 할수록 더 기운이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마음에게 묻지 말고 몸에게 물어라. 일단 운동은 가고 보는 거다. 가서 해보면 아, 몸이 말해줘요. 아, 도저히 못하겠다. 아니면 충분히 할 수 있다. 그래서 일삼아 운동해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학교 가고 직장에 출근하고 뭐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시간을 정해놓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운동을 가거나 아니면 여유 있으신 분들은 낮에 가실 수도 있겠지만 아닌 분들은 퇴근하고 운동을 가시는 걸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